안녕하세요. 어나더하우스 채널 장유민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인천 문학동에 위치한 두개동 단지형 현장을 나와봤는데요. 보이시는 모습처럼 오늘 현장의 특징은 이면도로 코너에 위치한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코너에 위치해 있다 보니 저층부터 고층을 선택한다라고 하시더라도 조망과 채광이 충분히 확보가 되는 상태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외관시설 상태를 간략히 보여드리자라고 하면은 아래쪽은 일부 limestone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위쪽 편은 드라이비트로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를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필로티 건물로 해서 총 18세대가 겹주차 없이 개별 주차 가능하다는 것을 확인시켜 드릴 수 있겠고요. 안쪽 공간 깊숙이에도 여유로운 주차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어 주차 내에 혼선은 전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은 내부 영상을 통해 오늘 현장 안내 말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도공간이십니다. 층별 두 가구씩 구성이 되어 있으며 엘리베이터의 경우 13인승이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복도 공간의 길이 및 폭이 다소 협소하기 때문에 내부 베란다 및 테라스 공간을 통한 짐을 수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쪽 공간을 들어섰을 때 오늘 현장의 전실 구성이 시작이 되는데요. 오른쪽 편은 상하부장을 나누어 총 6칸의 신발장이 매립 선반이 포함된 구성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바닥은 유광의 폴리싱 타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왼쪽 편은 아쉽게도 도배로 마감이 되어 있고 안쪽으로 해서 일괄 소등 버튼 스위치와 화이트 프레임에 흑경 유리가 들어간 3연동 중문이 기본 구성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쪽 공간을 들어서서 오늘 현장에 대해 대략적으로 안내 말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인천 문학동에 위치한 두개동 다세대 주택 현장을 나와봤고요. 오늘 현장의 세대 규모는 두개동 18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촬영한 매물은 가장 탑층부에 위치한 복층 세대를 촬영을 진행을 했고요. 실평수는 45평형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 오늘 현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거실 공간의 경우 촬영 전에 거실의 폭을 실측을 했을 때 4m 50 정도로 굉장히 넓은 크기의 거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천장 위쪽은 평천장 시공 일부와 덴조 작업을 통한 에어컨 박스로 인한 단내림 시공과 매입 등 간접 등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 메인 조명은 두 가지 색상의 LED 등박스에 있는 조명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오른편으로 해서 아트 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으신데 일부 도배 마감과 오른쪽 끝으로는 텐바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 반대편 소파 공간의 경우 전체 도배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왼쪽 편을 보시면 벽체에 옹벽이 세워져 있기 때문에 소파를 배치를 하시고 나서 일부 사생활 보호도 가능하다는 점을 참고로 봐주시면 되고, 벽체의 길이가 굉장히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마의자를 배치하고도 4인 소파까지 충분히 배치가 가능한 공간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천장 위쪽으로는 삼성 시스템 무풍 에어컨이 기본 무선 옵션 사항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 앞쪽으로 해서 작게나마 테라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테라스의 길이는 4m 50 정도로 확보가 되어 있고 폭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현장의 특징은 이면도로 길가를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앞쪽으로는 전혀 막힘이 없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해당 향은 북향을 바라보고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편을 돌아보셨을 때에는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주방의 동선은 기역자형 동선을 가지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주방의 크기가 굉장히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다 보니까 위쪽에 직부 등이 설치된 곳에 최대 6인 아일랜드 식탁까지 배치가 가능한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 맞은편으로 해서 양문형 냉장고짜리 2대 공간이 확보가 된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상하부장은 전체 그레이톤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정면으로 넓은 크기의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어요. 아래쪽을 보시면 넉넉한 싱크볼과 밥솥과 전자레인지를 놓으실 수 있는 자리가 별도로 구분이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현장의 특징은 도시가스 기반시설이 준비가 되어 있고 파세코 제품의 상구 가스레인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주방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주방 공간 바로 옆쪽으로 해서 세탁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해당 위치에서 반대편 공간까지 3m가 넘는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고 폭 또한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아래쪽을 보시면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으실 수 있는 공간에 단차량 시공을 해주셨고 별도로 수도시설까지 확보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바깥쪽을 보시면 앞쪽으로도 막힘이 전혀 없다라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자녀분 방을 통하지 않고 세탁실 공간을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저는 개인적으로 좋게 느껴졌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방은 전실 공간 바로 옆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 중간방 공간이신데, 촬영 전에 실측을 했을 때 10자 이상의 크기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 성인 자녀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전혀 부족함 없는 공간이었습니다. 해당 창 앞으로는 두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망과 채광이 일부 제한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오늘 현장의 바닥 공간의 경우 전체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식탁 공간 바로 뒤편으로 해서 추가 작은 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으신데 작은 방 공간 역시도 10자 이상의 넉넉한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아까 보셨던 세탁실 공간과 순환형 구조로 해서 이동이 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각 방이 개별적으로 분리가 되어 있다는 점은 저는 좋게 느껴졌습니다. 바로 왼편으로 해서는 메인 욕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는데 샤워부스가 설치될 정도로 넉넉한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고 건식으로도 욕실 사용이 충분히 가능하신 상태였습니다. 욕실 내부 필요한 구성은 빠짐없이 잘 시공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바로 옆쪽으로 해서 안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안방 공간 역시도 크기가 굉장히 쓰임새 있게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요. 12자 이상의 크기로 확보가 되어 있고 위쪽에 보시면 거실과 동일한 삼성 시스템 무풍 에어컨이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안쪽 공간으로 해서 부부 욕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으신데 크기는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었으나 샤워 공간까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 오른편 끝으로 해서 여유 있는 환기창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거실창과 동일한 북향을 바라보고 있고 앞쪽에 막힘이 전혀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 수 있겠습니다. 바깥을 나가서 오늘 현장의 복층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의 경우 발판의 폭이 비교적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었으나 계단을 올라가시는 구간이 다소 높게 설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바닥은 전체 원목 느낌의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위쪽으로 올라가 보셨을 때 난간대가 오른쪽 편으로 일부 설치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는데 계단의 경사가 조금은 높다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위쪽을 올라가 보셨을 때 굉장히 넓은 크기의 다락형 복층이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층고도 2m가 넘는 여유 있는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성인 자녀분들이 이동하시기에도 전혀 부족함 없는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 제가 위치해 있는 곳부터 반대편 공간까지 9m가 넘는 거의 10m에 가까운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 반대편으로는 5m 정도의 공간으로 여유 있는 폭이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바닥 부분은 전체 아래층에서 보셨던 디자인과 동일한 강마루로 디자인이 되어 있으신 상태였어요. 앞쪽을 와보시면은 가운데 옹벽을 통해 왼쪽 편과 오른쪽 편으로 방 공간으로 활용하실 만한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는데, 먼저 왼쪽 편 방 공간의 경우 4m 30 정도로 길이와 폭 또한 굉장히 여유 있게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어요.
충분히 방 공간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다는 점을 참고로 봐주시면 되고, 맞은편으로 해서도 12자에 가까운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가벽의 형체를 세우는 것보다는 파티션을 통해 공간을 분리를 해주시고 방 공간으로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쪽으로 해서 작게나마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쪽을 보셨을 때에는 전체 LED 등박스 있는 조명을 시공을 해주신 상태였습니다. 거실 앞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 테라스 공간 이외에 복층을 올라와 보셨을 때 별도로 활용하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추가 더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크기는 4m가 넘는 비교적 여유 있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 폭 또한 3m가 넘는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어 쓰임새 있는 테라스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바깥의 전경을 보시면은 앞쪽에 막힘이 전혀 없고요. 천장 부분은 전체 싱글 마감 및 일부 징크 판넬로 마감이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 추후 입주 시 위쪽에 어닝 정도 설치를 해 공간을 활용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안쪽 공간을 들어서서 오늘 현장에 대해 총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인천 미추홀구 문학동에 위치한 복층 세대를 촬영을 진행을 했고요. 오늘 현장의 특징으로는 숲세권 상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해당 위치에서 문학산을 도보로 이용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한 위치의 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해당 위치에서 전철역을 이용을 하시기에 도보권으로는 다소 거리가 있으신 편입니다. 전철역을 이용을 하게 될 시 인천 1호선 문학경기장역과 인천 터미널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자차거리 2km 정도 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소요 시간은 10분 이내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면 문학 IC와 제2 경인고속도로와 진입이 굉장히 수월한 위치의 현장이기 때문에 교통편은 굉장히 편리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숲세권을 평소 좋아하시는 분들은 승학산이나 관교공원, 승학체육공원까지 위치해 있고, 어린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 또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다 도보권으로 충분히 통학이 가능하다라는 점이었습니다. 해당 위치가 문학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이 됐기 때문에 일부 향후 도시에 대한 개발이 이루어진다라고 했을 때 조금 더 쾌적한 환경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분양가는 대략적으로 4억 원대 중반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오늘 현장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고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